안녕하세요. 김광삼의 찐콕TV 김광삼 변호사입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고 계십니까? <laughs> 오늘 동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을 드립니다. 일단 다음 주에 이재명 대표의 유증교사에 대한 선고가 나오죠. 다음 주 월요일 날 25일입니다. 그런데 이 선고가 나오게 되면 이재명 대표의 어떤 유죄 판결에 의해서 이제 정치 생명의 어떤 끝이 가속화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일단 그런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장외 집회랄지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지난 15일 날 선고 받고 16일 날 장외 집회 했잖아요. 그런데 시민들의 참여가 굉장히 저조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비를 맞으면서까지 자기는 죽지 않는다고 울부짖었지만 이걸 보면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치 생명이 얼마 남지 않아서 저렇게 마지막 최후의 뭔가를 메시지 전달하려고 살아남으려고 최후의 발버둥을 치고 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선고 앞두고 떼거리를 몰려다니면서 계속 장외 집회하잖아요. 장외 집회 할 때마다 나오는 소리가 아주 극각무도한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또 이제 이재명 한 명을 위해서 지난 14일과 15일 날 허위사실 공표죄를 폐지해야 한다랄지, 피선거권 박탈하려고 하면 1,000만 원 이상이야 할지 이런 법을 만들겠다고 지금 설쳐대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재명 대표를 수사한 검사들 탄핵하겠다고 하고 특검하겠다고 하고, 또 김대중 대통령 무죄 받았는데 무죄 받을 것이라고 그런 얘기하고 있는데, 김대중 대통령이 범죄 혐의는 내라는 거 아닙니까? 유증교사랄지 법카랄지 허위사실 공표하고 아무 상관도 없어요. 그리고 죄가 한두 개도 아니에요. 일부 무죄 받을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그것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생각이 들고, 트럼프, 룰라 이런 것까지 막 비교를 하면서 신의 사제, 신의 종, 그냥 이거 아주 나가도 너무 나가고 있다. 그렇지만 이 순간에도 이재명 대표의 정치 생명의 타이머는 째깍째깍째깍 돌아가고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사실 장외 집회가 예전 같으면 민주당이 한번 하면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모였어요. 그런데 이제 당대표의 이재명 대표고 여러 가지 재판으로 인해서 이제 그걸 방탄하기 위한 그러한 장외 집회라는 인식이 국민들 사이에 있기 때문에 누구도 나오지 않고, 그 다음에 문제는 지금 경제와 민생이 어렵잖아요. 근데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기도 어려운데 그 한 명을 갖다가 옹호하기 위해서 참여하고자 하는 국민들이 별로 없다는 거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에서 아주 자구책을 내놨잖아요. 민주당 파란색 옷 입지 마라. 깃발 하지 마라. 그리고 당 관련된 인사들은 연설하지 않는다. 얼마나 시민들의 참여가 저조했으면 이런 꼼수까지 부리는지 모르겠어요. 뭐 시민들이 이렇게 하면 더 내가 이재명 방탄에 이용당하지 않겠다는 생각을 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 정치 생명의 어떤 마감 시한이 다가오고 있는데, 그러면 plan B가 무엇이 될 것인가? 그게 이제 관심이 될 거예요. 아직은 그렇게 움직임이 활발하지 않죠. 왜냐하면 이제 허위사실 공표로 집행유예 받았잖아요. 그런데 아마 제가 볼 때는 월요일날 유증교사로 실형 선고가 나오게 되면 그때부터는 적극적 움직임이 있을 것이다. 일부에서는 1심, 2심 뭐 유죄 판결 나와도 항소심까지 보고 움직일 것이라고 했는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25일 날 유증교사 판결이 나오면 그때부터는 이제 노골적인 포스트 이재명 plan B가 가동이 될 것이다 이렇게 봐요. 사건이 공직선거법 허위사실 공표죄 하나였으면 이것도 항소심에서 무죄 나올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유증교사까지 유죄가 나와버리면 둘 중에 하나만 유죄가 나와도 결국 피선거권 박탈이 되잖아요. 그러면 답은 뻔한 거예요. 그 사람들의 내용을 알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첫 사건이 유죄가 나온다면 벌써 움직이면 공격받을 수 있죠. 최민희 의원이 뭐라고 그랬어요? 움직이면 당원들과 자신이 죽일 것이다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움직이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친문이랄지 이런 사람들이 숨을 죽이면서 월요일 날 이재명 대표의 유죄 판결 나오기를 저는 바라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일단 뭐 그냥 포스트 이재명 누가 될 것인가. 뭐 지금 뭐 비명계 쪽으로는 어느 정도 말이 많이 있잖아요. 삼김해서 김동연, 김부겸, 김경수 이 사람들은 뭐예요? 비명이잖아요. 그래서 포스트 이재명으로서 이재명이 유죄 판결이 월요일에 나오면 제가 볼 때는 이제 움직임을 시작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현재 민주당을 장악하고 있는 것이 친명이고 또 강성 지지층이 있기 때문에 과연 이 사람들에 대한 지지로 갈 것인가, 이런 또 약간 좀 문제점 좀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뭐 그건 시간이 지나면 당연히 움직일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럼 친명 내에서 누가 있을 것인가? 사실 친명 내에서 가장 과도하게 이재명 대표의 홍위병 노릇을 하고 막 막말하고 막 양아치 얘기하고 계엄령 얘기하고 그런 사람이 제 머리에 떠오르는 것은 딱 두 명이에요.
누구예요? 김민석, 그 다음에 박찬대 둘이거든요. 이 사람들도 아마 이재명 대표의 유죄 나올 거라는 걸 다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이건 100% 유죄거든요. 그러면 그 이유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자기들 자력으로는 민주당의 당대표랄지 아니면 뭐 서울시장이든 인천시장이 나갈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그럼 결과적으로 이재명 세력을 얻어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아부성 발언, 이재명 지지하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발언만 이제까지 계속 해온 거거든요. 그것은 아마 제가 볼 때는 이재명 이후에 어떤 권좌를 노리기 위한 그런 목표도 있고, 지방선거에서 이제 공천 받으려고 하는 광역 뭐 시장이나 광역 뭐 도지사 뭐 이런 게 될 수 있겠죠. 뭐 지금 뭐 떠오르는 건 서울이나 인천시장이 된다고 보는데, 이제 그러기 위해서 이제 과도하게 이런 행위를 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데 그게 현실화 될 수 없어요. 우리가 이제까지 보면 권력이라는 것이 권력 무상이거든요. 그 사람이 없어지면 그 사람이 지명한 후계자가 계승할 수는 없습니다. 이게 뭐 우리가 뭐 왕조 시대도 아니고 봉건 시대도 아닌데 누가 후계자를 지명한다고 해서 후계자가 될 수 있는 그런 경우는 아니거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일단 월요일 날 선고가 되고 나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물밑 움직임은 가시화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럼 과연 누가 어떤 행동을 하느냐를 보면, 아, 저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느냐를 우리는 알게 될 것입니다. 뭐 오늘 주말인데 여러분들 가족과 함께 따뜻한 주말을 보내시기 바랍니다.